지금 청약시장에서는 2008년 금융위기 이후로 이런 일들이 발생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재테크 읽어주는 파일럿입니다. 우리가 2008년 금융위기 이후로 굉장히 많은 일들이 발생되고 있는데 그때나 나올 법한 그런 일들이 무려 이제 14년 만에 자꾸 발생이 되고 있죠. 이런 점들을 우리가 알게 되면은 아, 지금 상황이 그렇게 녹록하진 않구나. 지금 시장이 분위기가 좋진 않구나. 그런 부분을 알 수 있고요. 오늘은 또 여러분들한테 여러분들이 아실지도 모르겠지만 지금 청약시장에도 굉장히 분위기가 바뀌고 있습니다. 그 바뀐 분위기를 한번 알아보고요. 청약시장이 어느 정도 바뀌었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도 인지를 하고 있어야 여러분들 투자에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화면을 보면서 얘기를 나눠볼게요. 여기 보시면은 청약 접수가 0건인 아파트가 나왔습니다. 금융위기 이후에 처음이다. 금융위기 때도 당연히 청약 접수가 0건인 아파트가 있었겠죠. 왜냐하면은 뭐 금융위기 때 누가 집을 사려고 하겠어요? 누가 청약을 하려고 하겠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런 적이 있긴 했는데 그 이후로 처음 나왔다는 거죠. 그러면 지금이 금융위기에 버금가는 그런 부동산 시장의 분위기다. 그렇게 알 수가 있고요. 물론 이제 좋은 지역은 아니에요. 전남 함평에 있는 곳인데 232가구, 한 동짜리 뭐 두 동짜리 이런 곳에서는 이미 청약 접수 0건이 나왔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에이, 한 동짜리 아파트가 무슨 아파트야 라고 생각을 하잖아요. 그런데 이제 230가구 정도 되면은 어느 정도 세대수가 좀 있는 그래도 소단지의 아파트긴 하죠. 한 500세대 넘어가면은 뭐 중단지, 1000세대 넘어가면 대단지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 그래도 200세대 넘어가면은 웬만한 아파트 단지로 봅니다. 그래서 그곳에서 1순위 청약에서 접수가 0건이 됐습니다. 한 명도 접수하지 않았다는 거죠. 그러면은 지금 뭐 분위기가 이런 상황이고, 에이 근데 전남 함평에 있는 그 아파트만 그런 거 아니에요? 라고 생각을 하실 수가 있잖아요. 대구 수성구의 16개 단지 중에서 15개 단지가 분양이 불발이 됐습니다. 이 분양이 불발이 됐다는 뜻은 우리가 이제 1순위 모집에서 그 해당 숫자만큼 뭐 100가구면 100가구 이렇게 뽑잖아요. 거기에서 곱하기 5배를 또 선발을 합니다. 예비로 이제 뽑는 거죠. 근데 예비 이제 500%라 그러거든요. 예비 5배를 뽑게 되는데 그 5배를 못 채운 단지가 16개 단지 중에 15개 단지라는 말이죠. 그 말은 거의 뭐 90% 넘는 곳이 경쟁률이 5대 1도 안 된다. 그렇게 보면 되고요. 경북 포항, 영주, 구미, 충남 천안, 아산, 논산 등에서도 지금 이런 현상이 계속 발생되고 있습니다. 그러면 아, 저렇게 전남 함평 그리고 지금 집값이 많이 빠지고 있는 대구 여기만 이런 게 아니라 전국적으로 지금 지역별로 이런 현상들이 발생하고 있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그리고 이제 아예 분양을 취소한 아파트도 나오고 있습니다. 이미 분양을 했는데 지금 이제 계약을 받고 있는데 계약을 받다 보니까 이거 이렇게 해가지고는 안 되겠는 거예요. 뭐 계약자가 거의 없는 거죠. 그래서 아예 분양을 취소한 아파트도 나오고 있습니다. 전남 광양의 한 아파트가 분양을 중단한 거죠. 만약에 분양을 중단하면 어떤 현상이 발생되느냐? 계약금은 당연히 돌려줘야 되고요. 거기에 위약금까지 지불을 해야 됩니다. 우리가 계약을 하면 계약금을 걸죠. 만약에 내가 그 계약을 포기하면 계약금을 날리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이거는 반대로 분양사에서, 건설사에서, 시행사에서 포기를 한 거잖아요. 그러면 그쪽에서 위약금을 이제 계약한 사람한테 줘야 되는 거죠. 물론 이제 계약금이랑 합쳐서. 그런데도 불구하고 분양을 취소를 한 아파트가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뭐 취소하겠다 이렇게 해놓은 상태고요. 만약에 계약한 사람들이 동의를 하면 위약금을 받고 취소에 동의를 해주면은 분양이 취소가 됩니다. 그래서 그런 분양이 지금 이제 없어지는 건데 이런 상황인 곳까지 나오고 있는 거죠. 광양시청에서는 뉴스 기사를 보니까 계약자들 동의를 받아와라. 그럼 취소를 허용해주겠다. 이렇게 지금 나오고 있거든요. 그러면 시에서도 지금 억지로 분양을 밀어붙이는 게 아니라 지금 시장이 좋지 않구나, 이렇게라도 뭐 중소건설사를 좀 살려야겠다라고 생각을 한 거죠. 최근에 분양한 둔촌 주공 아파트, 이게 희한한 게 나는 둔촌 주공에 청약할 게 아닌데 많은 사람들이 알고 있을 정도로 굉장히 핫했죠. 왜냐하면 단군 이래로 가장 최대 재건축이었잖아요. 재건축 사업이었는데 12,000세대 정도 되는 재건축 사업이었죠. 경쟁률이 4.7대 1이 나왔습니다. 아까 5대 1이 나와야지 1순위에서 마감이 되는데 1순위에서 마감이 안 되고 2순위까지 넘어갔죠. 2순위에서도 마감이 안 되면 이제 줍줍이라 그래서 무순위 청약까지, 청약 통장이 없는 사람도 청약을 할 수 있는 그런 이제 무순위까지 가게 되는데, 둔촌 주공 아파트도 16개 타입 중에서 8개가 1순위에서 불발이 됐습니다. 마감 불발이 됐죠. 그러다 보니까 절반 정도가 아마 2순위로 넘어갈 걸로 보이고요. 둔촌 주공 아파트는 제 의견에는 그래요. 그냥 비싸지도 싸지도 않습니다. <laughs> 지금 시세 대비 뭐 비싸게 청약받는 것도 아니고 싸게 청약받는 것도 아니고, 그러다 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해야 된다 안 해야 된다 의견이 이제 거의 반반으로 팽팽하죠. 그게 이제 거기서 나온 거예요. 누구는 이거를 비싸다고 보는 거고 누구는 싸다고 보는 거고, 그 의견이 이제 팽팽할 정도로 가격이 그냥 제가 봤을 때는 적정 가격입니다. 그래서 실거주 하시는 분들은 나쁘지 않지만 투자로 내가 10억 정도 되는 목돈을 여기에 투자를 해서 과연 얼마 정도의 수익을 낼 수 있을까, 그런 관점에서 봤을 때는 뭐 그렇게 좋은 투자처는 아니라는 거죠. 그 돈이면 다른데 뭐 재개발을 사둔다든가 이렇게 하는 게 훨씬 더 좋다고 판단이 되고요. 투자적인 측면에서는 별로지만 뭐 실거주적인 측면에서는 강동구의 큰 대단지의 새 아파트를 뭐 비싸게 받은 것도 아니고 싸게 받은 것도 아니니까 뭐 나쁘지도 않은 그런 상황인 겁니다. 그래서 뭐 둔촌주공이 좀 말이 많았던 거고, 근데 주택 가격이 조금 떨어지면은 둔촌주공이 아마 분양가가 비싸게 이제 바뀔 수도 있는 거고, 바뀐다는 게 분양가 올라간다는 게 아니라 집값이 빠지면 상대적으로 저가격에 분양을 받았던 사람들이 비싸게 분양을 받았네 라고 느낄 수 있는 거고, 뭐 집값이 반등을 하게 되면은 상대적으로 싸게 분양을 받았네 이렇게 느낄 수 있는 가격이다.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쉬울 것 같아요. 비슷한 날 이제 분양을 했었던 장위, 자이도 있잖아요. 16개 중에서 12개 타입이 1순위 마감이 불발이 됐습니다. 지금 뭐 서울의 가장 핫한 곳들도 1순위에서 불발이 되고 있다. 그렇게 보면 되고요. 서울 같은 경우는 작년에 청약 경쟁률이 어마어마했습니다. 164대 1. 그래서 뭐 60점대도 떨어지고 이런 현상이 발생됐었는데 엄청났었죠, 경쟁률이. 근데 지금 11월 달 기준이거든요. 11월 달 기준으로는 26대 1. 경쟁률이 많이 낮아졌죠. 근데 12월에는 둔촌 주공을 보니까 거의 5대 1도 안 되죠. 그래서 경쟁률이 계속 떨어지고 있다. 작년에 비해서도 많이 낮아지고 있죠. 수도권은 작년에 31대 1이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10대 1이에요. 그리고 전국으로 보면은 경쟁률이 28대 1인데 지금은 8대 1이에요. 지금 전체적으로 보니까 경쟁률이 어때요? 거의 3분의 1 토막이 났습니다. 수도권하고 전국으로 보게 되면은 한 경쟁률이 3분의 1 토막이 났다. 근데 이건 11월 기준이니까 12월 달에는 조금 더 빠졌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아파트뿐만 아니라 오피스텔 청약 경쟁률도 엄청 떨어지고 있죠. 이제 41% 거의 절반에 가까운 오피스텔 청약 단지가 1대1도 안 됩니다. 그냥 넣으면 당첨이에요. 옛날에는 안 그랬어요. 옛날에는 뭐 옛날이라고 표현하기 좀 그런데 작년에는 25대 1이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1.2대 1이에요. 거의 뭐 1대 1이죠. 그래서 작년에는 오피스텔에 당첨이 되려고 해도 한 25명 중에서 한 명만 됐는데 지금은 거의 청약을 넣으면 오피스텔에 당첨이 되는 그런 경쟁률이다. 그렇게 보면 되고요. 지금 청약이든 급매든 심리가 심하게 얼어붙었습니다. 급매도 잘 안 사서 급급매만 팔리고요. 청약 같은 경우도 경쟁률이 굉장히 떨어졌고요.
지금 집을 안 사겠다는 사람이 압도적으로 많다는 뜻이죠. 왜냐하면 고금리 부담이 상당하니까. 지금 뭐 전세만 하더라도 이자가 6%, 뭐 대출을 받으려고 하면 주택담보대출을 받으려고 하면은 뭐 6%, 7% 이러다 보니까 이게 부담스러운 거예요. 그래서 지금 사람들이 상당히 움직이지 않고 있다. 중고시장에 이어서 신규 시장도 구매자들에게 인기가 없다. 중고시장은 기존의 주택시장을 얘기하고요. 신규 시장은 청약시장을 얘기합니다. 기존의 주택시장도 인기가 없죠. 그런데 신규 청약시장도 인기가 없다. 구매자들이 지금 뭐 집 자체를 잘 안 사려고 하고 있는 거죠. 그런데 앞으로 이제 금리가 내려간다는 시그널이 없으면은 이런 상황이 좀 지속될 전망이다 라고 전문가들이 많이 얘기를 합니다. 금리를 내린다는 뭐 시그널이 있거나 금리를 내리거나 이렇게 하면은 뭐 매수 심리가 좀 살아날 수도 있지만 지금 같은 상황에서는 뭐 청약도 잘 안 하고 급매도 잘 안 사고 이런 상황이 뭐 지속될 수밖에 없죠. 다른 외부 요인이 없으니까. 결국은 시장에서 가장 큰 부분을 차지하는 게 금리였다, 이런 걸 알 수 있는 내용이었고요. 우리는 이제 금리를 잘 주시하고 있으면 그 금리에 따라서 또 많은 게 바뀔 수 있으니까 앞으로 부동산 시장이 어떻게 바뀌는지에 대해서 좀 더 잘 알 수가 있겠죠. 지금 시장이 많이 어려워요. 어려운데 어려울 때일수록 좀 열심히 공부를 하고 잘 여러분들이 이 시장을 이해해야 여러분들의 내 집 마련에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요. 건강 잘 챙기시기 바랍니다. 다음에 다시 만나요.